연립부등식이 있는데 해를 갖도록 하는 상수 a를 정하겠대. 그러면 이제 보니까 아래식은 완벽합니다. 문자가 없어요. 자, 이항하면 8x가 되고요. 4 넘어가서 16이야. 따라서 x가 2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거를 한번 보면 넘어가서 빼기 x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 2-a가 되고요. 따라서 x는 크거나 같다 a 빼기 2가 됩니다. 얘네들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이 친구, 이 친구. 그죠? 그럼 공통범위가 있다는 얘기죠. 해가 있는 거니까. 일단 2보다는 작거나 같대. 그 다음에 얘는 누군가보단 크거나 같대. 근데 해를 가져야 되니까 당연히 이쪽에는 안 되겠죠. 이쪽에 있어야 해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래야 여기가 공통부분이 생긴다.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2인 자리죠. A 마이너스 2. 해를 가지려면 저렇게 돼야 한다. 그 얘기는 뭐예요? A 마이너스 2하고 2를 봤을 때 일단 2가 크다. 자, 그러면 등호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등호가 들어간다는 것은 같은 위치로 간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시 그려놓을까? 얘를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현재 얘가 2야. 자, 그러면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 A-2보다 크거나 같다며. 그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등호가 들어가면 뭐냐, 지금 이걸 찾고 있는 거잖아. 이 a-2가 2랑 같아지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2하고 2가 같다라는 이 등호의 의미는 이 a-2가 그냥 2라 이 소리야. 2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가 있다면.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다. 여기서, 그죠? 크거나 같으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쏴버리죠. 그러니까 공통 부분이 있다 없다? 있다. 딱 A가 여기 2라는 곳에서 이렇게 딱 겹쳐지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A라고 하는 친구는 4보다 작거나 같다죠. 따라서 최대값은 4가 됩니다.